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투비 창섭입니다. 네, 그리고 어, 뮤지컬 나폴레옹의 위시장 역을 맡은 이창섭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 어휴, 손에 면봉이 왜 있지? 네, 네, <laughs> 네, 여러분들, 아, 제가 이렇게 어, 개인 브이앱을 하는 이유는 어, 우리 어, 뮤지컬 나폴레옹이 오늘 쇼케이스를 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꼭 같이 봐달라고 이렇게 봐주세요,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하는 마음에 브이앱을 시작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까? 아무튼 혼자 하는 브이앱은 항상 언제나 밋밋하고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브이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창섭의 브이앱, 위시양의 브이앱. 네, 아, 네. 일단은 우리 저기 뮤지컬 나폴레옹의 쇼케이스 어, 정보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자, 어, 오늘 저녁 여덟 시부터 네이버 티비와 뮤지컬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생중계가 됩니다. 네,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저녁 여덟 시 네이버 티비 그리고 뮤지컬 브이라이브를 통해 생중계됩니다. 네, 오늘, 오늘 뮤지컬은, 어, 뮤지컬 쇼케이스는 볼거리가 정말 많아요. 아, 일단은, 어, 우리 그 이제 나폴레옹 형님들의 어떤 멋있는 넘버들도 있고, 그리고 조세핀 누나들의 멋있는 넘버들도 있고, 아름답고 예쁜 넘버들도 있고, 그리고, 어, 카리스마 탈레랑의 멋있는 넘버도 있고, 그리고 저 리시앙의 넘버도 있습니다. 네, 좋겠죠? 네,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네, 음, 자, 여러분들, 어, 일단은 자, 우리 공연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정말 모두 같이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정말 훌륭하신, 훌륭하고 대단하신 뮤지컬 선배님들 어깨 너머로 이렇게 보고 배우면서 정말 많은 걸 느낍니다. 네, 정말. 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생존 신고네요. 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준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희 모두가 정말 혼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자, 이게 약간 큐시트 같은데 <laughs> 네, 그러면 이 쇼케이스가 어, 처음으로 나폴레옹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에요. 네. 나폴레옹이라는 뮤지컬을 처음으로 어, 약간 그런 거 있죠. 어, 예고편, 아주 긴 예고편, 멋있는 예고편 같은 느낌이라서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짧게 한 소절 불러달라는데, 네, 짧게 한 소절 불러드릴게요.
축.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어, 기대 많이 <laughs> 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어, 자, 리시앙 역할은요, 음, 나폴레옹의 남동생이에요. 어, 나폴레옹의 남동생인데 나폴레옹의 옆에서 어, 나폴레옹의 나폴레옹을 전적으로 지지해주는 동생이에요. 그러다가 어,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다. 음, 리시앙은 열여섯 살 때 정치가가 됐어요. 그리고 나폴레옹이 어, 혁명 그 뭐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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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브리메르 쿠데타를 이제 일으켰을 때, 혁명을 위해서 일으켰을 때 옆에서 정말 큰 힘이 큰 힘이 되어준 동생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나폴레옹이 어, 우리의 자유 이런 거를 누릴 수 있는 혁명을 만들었는데 황제가 되겠다고 하는 나폴레옹을 저지하는 역할입니다. 네. 그래서 약간 나중에는 나폴레옹과 사이가 좀 틀어지죠. 네. 굉장히 매력적인 아주 짧고 임팩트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 많이 보러 와주세요. 그리고 음, 네, 쇼케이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죠. 지금 시작했나? 아직 안 시작했죠. 어. 아, 저녁 여덟 시. 아, 내가 여덟 시라고 해놓고 죄송합니다. 네, 저녁 여덟 시. 자, 다시 한번 말할게요. 나폴레옹 쇼케이스는 저녁 여덟 시 네이버 티비와 뮤지컬 브이라이브에서 생중계됩니다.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무튼, 어, 방금까지 리허설을 하고 왔는데요. 아, 정말 이, 이 굉장한 오케스트라의 향연이 빡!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꼭 여러분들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한 단계 더, 어, 이제 꽃보다 남자에 이어서 한층 더 성장한 창섭이를 보여주고 싶고요. 그러니 어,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자, 그러면은 이참에 어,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질문 고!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건 뭐예요? 아, 모든 게 다 힘들어요. 네, 위시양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이 저랑은 아예 아예 반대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어, 유쾌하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위시양은 이런 캐릭터가 아니라 이런 캐릭터예요.
이렇게 계속 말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캐릭터. 계속 카리스마 있게 딱. 네. 아마도 어, 이번, 이번 뮤지컬에서는 어, 웃긴 모습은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아, 또 질문. 아, 꽃보다 남자보다 연기하는 게 쉬워요? 아니요, 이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꽃보다 남자는 꽃보다 남자대로 정말 너무너무 고민을 많이 했고, 그리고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한 끝에 어, 제 나름대로 만들어낸 캐릭터였고요. 그리고 이번 리시앙도 정말 아직도 너무너무 고민하고 너무너무 생각하고 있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 어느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 노래도 쉬운 게 없고 어, 연기도 쉬운 게 없어요. 정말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래도 그게 어떤 어, 뮤지컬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어, 제 자신한테 끝없이 이렇게 어떤 한계에 도전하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어, 어, 일본 활동 잘 했냐고요? 네, 일본 활동 아주 성공적으로 성공적으로 마치고 왔습니다. 네, 또 하고 싶다. 기억에 남는 대사는 음, 기억에 남는 대사. 그 브리메르 쿠데타를 일으킬 때 나폴레옹이 하는 대사가 있어요. 지금 들려드릴 수가 없는데 그 대사가 정말 이 사람의 마음을 칵 잡는 그런 대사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꼭 보러 오셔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음. 어, 어, 어. 하고 싶은 뮤지컬이 있냐고요? 아, 그럼요. 많죠. 네. 요즘, 어, 요즘, 요즘 비트콤이라 그러지? 요즘 비트. 아, 난 더비트라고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비트콤. 네. 비트콤에서 제가 맨날 불렀던 노래 기억하시나요? 네. 그, 그 노래 있잖아요. 그거. 나 오직 한 가지 물어봅니다. 네. 어, Jesus Christ Superstar. 네. 꼭 하고 싶어요. 네. 언젠가 어, 지금은 아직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너무 부족하고 아직 한참 더 배우고 한참 더 어, 연륜이 어, 내공이 조금 더 쌓여야 할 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그때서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못 하겠어요. 그냥 너무너무 좋아하는 뮤지컬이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언젠가 꼭 어, 무대에서 이 연습하던 노래를 부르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리고 어, 창섭 오빠 복근 아직 있어요. 있을 리가 있겠습니까? 지금 살찐 거 안 보여요? 지금 아주 살이 그냥 한가득 포동포동 아주 행복 가득 포동포동하게 쪄가지고 뱃살도 행복 가득 포동포동. 지금은 삼겹살이 아니라 거의 오겹살까지 갔어요.
네, 나중에 또 어, 복권을 만들어야 할 때 그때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어, 나폴레옹 캐스팅 됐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아, 정말 너무너무 설레고 기뻤습니다. 네. 그리고 어떤 어, 꽃보다 남자가 현대극이면 나폴레옹은 시대극이죠. 네, 이 시대극이라는 걸 한다는 거에 정말 정말 너무너무 설레서 어, 기대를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서 지금은 두려움이 더 앞서 있어요. 하지만 잘 해낼 거라고 제 자신에게 계속 주문을 걸고 있습니다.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이쯤에서 이쯤에서 한 번 더. 네, 자, 나폴 나폴레옹 쇼케이스는 저녁 여덟 시, 저녁 여덟 시부터 네이버 티비와 뮤지컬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생중계됩니다. 생, 생중계. 생중계가 돼요. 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정말 저희가 실제로 라이브하고 있는 현장을 제대로 보고 계시게 될 겁니다. 네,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고요. 네, 아, 그리고 또 질문 하나 몇 개 더 받아볼까요? 네, 두 개만 딱 받을게요. 네, 아, 음, 프니엘 신곡에 대해 한마디. 아, 프니엘 노래가 나왔어요? 나왔죠. 네, 죄송해요. 제가 리허설을 하고 와가지고 들을 수가 없었어요. 네, 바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거나 저는 언제나 프니엘을 응원하고 사랑한다 빡빡이! 네, 자, 다른, <laughs> 다음 거. 어, 뮤지컬 나폴레옹 노래 중에 가장 좋았던 노래가 뭐냐고요? 어, 물론 제 넘버도 제일 좋아하는데 저는 요즘 그 노래를 좋아해요. 탈레랑하고 오늘 보여드릴 건데 오늘 보여 오늘 쇼케이스 때 보여드린 거예요. 탈레랑과 나폴레옹과 리시앙이 같이 부르는 노래가 있는데 탈레랑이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 스타트를 끊는 노래. 그 노래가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너무 매혹, 그 노래 정말 매혹적이에요. 사람을 이렇게 정말 샥 홀리는 듯한 그런 노래. 네, 여러분들 꼭, 자, 저녁 여덟 시부터 네이버 티비와 뮤지컬 브이라이브에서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뮤지컬 어, 하는 날 꼭 뮤지컬 공연 시작하면 꼭 보러 와주셔서 꼭 모든 공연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재밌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이제 또 이제 쇼케이스 준비도 해야 되고 빠이빠이 할 시간이 왔어요, 여러분. 네. 자, 어, 여덟 시에 네이버 티비와 뮤지컬 브이라이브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비투비 창섭이었고요. 위시앙 창섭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뿅!